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말에 애프터눈 고품격 티타임 방송 <laughs> 정재헌의 꿀오빠 양봉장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늘 주말에 편안한 오후 저와 함께 따뜻한 또는 시원한 차 한잔 함께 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제 생일을 맞아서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 마침 또 시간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주말의 시간인데, 어, 생일 하루 전에 이렇게 여러분들과 라이브로 만날 수 있어서, 네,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화면 잘 보이고 계시죠? 네, 이거 제가 여기서 소리를 켜면은 그게 이렇게 들어가니까 좀 그렇게 제, 저는 소리가 안 나는 게 좋겠죠? 여기서? 네. 음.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까 들어오셔서 이미 축하를 많이 해주셨고, 네, 잘생겼다 정재헌, 네, 감사드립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축하를 해주셨고 이렇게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제 인스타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미리, 어, 예고해 드렸던 것처럼, 음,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는, 어, 정재헌에 대한 덕질 이야기, 나는 정재헌 덕질 여기까지 해봤다 하는 그런 다양한 사연들 보내주셨는데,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그런 사연과, 어, 저를 또 이렇게 아껴주셨던 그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한번 같이 나눠볼 거고요. 그리고, 어, 과연 몇 분이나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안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정재헌 성대모사의 라이브로 도전하시는 분들, 뭐 계획이 없으셨지만, 뭐 정재헌 성대모사 정도는 뭐 나도 뭐 눈 감고도 할 수 있다, 자다 일어나서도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바로바로 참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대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또 이어서 여러분들께서 직접 써서 보내주신 글들, 어, 이야기도 있고 또 제가 들려드렸으면 하는 어떤 그런 낭독글을 보내주신 분도 계신데, 어, 또 재밌게, 어, 이런 이야기를 써서 보내주신 분들이 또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브로 이렇게 연기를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어서 예고해 드렸던 것처럼, 어, 우리 여러분들 중간에 이제 잠깐 브레이킹 타임을 좀 갖고 나서, 어, 우리 진격의 거인 아직 공개되지 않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고 계시는 캐릭터들이 많이 남아있잖아요. 네, 그 캐릭터들이 누군지 공개를 해드리고 또 우리 진격의 거인의 주연 캐릭터들, 네, 미라지 엔터테인먼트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됐었던 모든 캐릭터들과 전화 통화를 해볼 거고요. 그리고 공개되지 않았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시는 우리 한지, 네, 우리 한지님의 성우분이 누군지 그분은 제가 직접 전화 연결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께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현님 너무 버, 너무 버퍼링이 심해서 잠깐 다시 끊었다가 들어와야 돼.
네. 아, 네, 지금 여러분 버퍼링이 조금 심해서 방송을 괜찮나요?
잘 나와?
어, 다시 또 나오고 있네.
다시 나와요?
어, 화면이 지금 다시 나오고 있는 거죠? 네, 지금 괜찮으시죠? 화면. 혹시 또 화면이, 네, 화면이 또 멈추거나, 네, 소리가 잘 안 들린다거나 하면 언제든지 바로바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첫 번째 순서로 여러분들이 보낸 사연 이야기, 나는 정재헌 덕질 여기까지 해봤다. 네, 어, 정말 서로서로, 어, 정재헌 덕질에 대해서, 음, 정말 읽으면서 저도 깜짝깜짝 놀랄 만큼 대단한 그런, 어, 사연들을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그럼 첫 번째 사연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야기는, 어, 우리 서성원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정재헌 성우님뿐만 아니라 한국 성우를 전반적으로 좋아하는 성우 덕후입니다. 제가 잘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인터넷 서핑, 즉 인터넷상에서 정보를 찾는 것, 그리고 영상 편집입니다. 아, 제가 제일 부러워하는 분, 이 영상 편집을 할 수 있는 또 금손을 가지고 계시군요. 그런데 문득 성인이 된 저는 인생을 그냥 허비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생각했습니다. 저 세 가지 요소를 이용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고 말입니다. 그렇게 저는 성우 음성 샘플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올린 영상 약 사백팔십 개, 무려 사백팔십 개나 되는 영상을 올리셨다고 합니다. 중 정재헌 성우님 영상만 열아홉 개나 있을 정도입니다. 참고로 숫자만 보면 적은 것 같지만 수많은 성우분들의 영상을 올렸고 그 중에 열아홉 개는 많은 숫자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저도 몇 개의 올려주신 음성 샘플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한 번씩 이렇게 유튜브에서 새로 공개된 제 작품이 뭐가 있나 이렇게 하고 한 번씩 검색해 볼 때가 있는데 그때 어, 만들어주셨던 샘플 저도 재미있게 잘 보고 와, 어떤 추억의 샘플 같은 것들도 보고, 네, 그래서 굉장히 반갑게 봤었던 채널이에요. 어, 서성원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저는 정재헌 성우님을 좋아해 이미 에스비에스판 오수가 정재헌 성우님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마침 짱구는 못 말려 캐릭터 음성 샘플 영상을 올리던 중이라 정재헌 성우님의 오수가 빠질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바로 짱구는 못 말려 칠 기 영상을 찾아, 어떻게 찾으셨나요? 궁금, 저도 궁금합니다. 정재헌 성우님의 오수 음성 샘플 영상을 만들어 업로드하였습니다. 업로드를 할 때까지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오수가 정재헌 성우님이라는 것을 모를 줄이야. 검색해보니까 오수가 정재헌 성우님이었다는 정보가 나오는 영상들은 전부 저보다 업로드 날짜가 늦었습니다. 얼떨결에 저는 오수가 정재헌 성우님인 시절도 있었다는 것을 유튜브 상에 올린 첫 번째 사람이 되었습니다. 정재헌 성우님 덕질 여기까지 해봤다. 정재헌 성우님께서 오수도 했었다는 사실을 유튜브에 처음으로 올렸다. 라고 서성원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 영상 보셨을 것 같아요. 저도 봤었고, 그래서 굉장히 반갑게 저도 옛날 제, 어, 오수의 음성을 들었었던 기억이 나는데, 아마 이 영상 덕분에 진짜 서성원님 말씀처럼 제가 오수를 연기한 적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면 투니버스 방송 이후로는 우리 이제 후배, 네, 호산이가 연기를 했었고, 그 이전에 에스비에스에서 방송을 했을 때 제가 했었기 때문에 그게 벌써 시간이 굉장히 오래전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에스비에스 방송 시절을 못 보셨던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 거라, 그래서 우리 서성원님 덕분에 정재헌의 오수 버전을 듣게 되신 분들, 알게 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 서성원이 진짜 한국 성우를 너무너무 사랑한다는 마음을 그 사백팔십 개의 영상만으로도 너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 채널을 아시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반가워하실 것 같고, 네, 앞으로도 또 우리 새로운 후배 성우들의 그런 좋은 샘플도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면서 한국 성우 계속 오래오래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서성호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됐다. 네. 아유, 죄송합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그 아마 아까 시작 이후에 방송이 끊어진 상태에서 접속하셨던 분들은 어, 어떻게 된 거지? 왜 방송 안 하고 있지? 하고 놀라셨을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어, 화면이 좀 많이 끊겨서 다시 한번 손을 보고 들어오느라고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음, 아까 그 우리 서성원님 사연 이어서 좀 말씀드리자면은, 어, 그 아까 채팅창에 말씀해 주신 분들이 있었는데, 오수 말고 네, 다른 배역들도 있었어요. 뭐 여러 가지 배역들을 제가 많이 맡아서 했었고, 뭐 그 신혼부부 있죠. 옆집 신혼부부 그 정훈, 제가 기억하는 걸로는 이름이 남자가 정훈으로 기억하는데, 뭐 정훈이라던가 또 그 액션 가면이라던가 굉장히 여러 캐릭터들을 에스비에스 버전의 네, 짱구는 못 말려에서는 제가 연기를 했었습니다. 자, 혹시 또 방송이 잘 안 보이신다거나 소리가 잘 안 들리시면 꼭 채팅창에 바로바로 말씀해 주세요. 저는 이 채팅창이 왜 계속 새로운 글이 안 올라올까요?
채팅창 엄청 잘 올라가.
저만 안 올라오나 봐요.
아니면 재현이 혹시 예전 방송 계속 틀고 계신 거 아니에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이걸 종료하고 다시.
음, 종료하고 새로 방송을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바보같이 하고 있었군요. 네. 그러면 일단 저는 아직 화면이 잘 보이진 않지만 곧 다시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 네. 두 번째, 우리 어떻게 읽을까요? 이응, 이응님, 땡땡님, 또 혹은 영영님, <laughs> 네, 어, 께서 보내주신 이야기입니다. 십칠 세 여고생 마음에 불을 지핀 당신 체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현님. 흐. 우선 생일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목 어그로가 좀 심하긴 했지만 열일곱 살 어린 소녀의 마음에 불을 지폈던 당시 재현님에게 입덕한 계기와 십 년이 넘는 파란만장한 덕질의 역사를 소개해보고 싶어 신청해봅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저는 뒤늦게 애니메이션에 푹 빠졌었는데요. 당시 공부, 괄호 열고 딴짓, 흐흐, 괄호 닫고 를 하며 애니를 보던 저는 자막에 눈을 돌리기 너무 귀찮아 한국어 더빙을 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공부하면서 이렇게 하시려면 아무래도 소리로 들어야 되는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그 당시 티비에서 토라도라라는 애니메이션이 방영 중이었어요. 너무 명작이죠. 네, 저에게도 굉장히 크게 남아있는 작품입니다. 마침 일 화를 하길래 한번 심심풀이로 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타이가가 인기가 많았었지만 맞아요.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캐릭터였어요. 저는 찌질하면서도 다정하고 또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는 한없이 순수해지는 류지라는 캐릭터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류지라는 캐릭터의 성격과 마음씨가 좋았었는데요. 언제부턴가 저 뒤에서 연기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라는 궁금증이 생겼어요. 그렇게 인터넷에서 열심히 검색을 하면서 정재헌이라는 세 글자를 알게 되었습니다. <laughs> 토라도라를 다 보고 나니 재현님 목소리를 더 듣고 싶어서 무지성으로 재현님 작품을 다 챙겨보기 시작했어요. 크크. 착하고 다정한 소년에서 미치광이까지 다양한 연기를 하시는 모습을 보고 성우라는 직업에도 큰 매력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그 역할을 할 수 있었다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게 저는 힘든 수험 시절 동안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나루토, 너에게 닿기를, 마다가스카의 펭귄 등의 고맙습니다, 대장님. 애니메이션뿐만 아니라 외화, 라디오, 씨에프, 드라마, 씨디까지 섭렵하게 됩니다. 그리고 생애 첫 그림 선물을 재현님에게 드렸어요. 열아홉 살, 그러니까 수능을 보는 해였을 거예요. 재현님이 당시에 트위터를 하고 계셨었는데 제가 에스엔에스를 전혀 하지 않을 때라 제라이빗, 재현님 플러스 프라이빗 그림과 함께 메일로 편지를 써서 보냈어요. 네, 이 그림 저 아직도 가지고 있고 네, 잘 기억하고 있죠. 지금 생각해보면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순수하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뭔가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당시 수능 볼 때라 내용은 좋은 대학 가서 꼭 인증하겠다 였습니다. 크크. 어린 마음에도 답장이 안 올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유유 어린 소녀 팬에게도 정성스럽게 수능 열심히 보라는 답장을 주셔서 하루 종일 기뻐서 날뛰었습니다. 유유. 아직도 가보로 간직하고 있어요. 그렇게 공부를 할 때마다 재현님과의 약속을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았어요. 그러나 흐, 흐흐, 흐흐라고 써있지만 왠지 흑흑이라고 읽어야 될 것 같은 저는 수능을 대차게 말아먹고 재수를 하게 됩니다. 재수를 하면서도 덕질은 놓지 못했지만 재현님한테 자랑을 할 수가 없었어요. 정말 잘 돼서 자랑하고 싶은데 재현님 팬이 이렇게 멋지게 성공했다고 보여드려야 하는데 우후후 큰 소리 쳤는데 너무 초라한 결과를 받아 슬펐습니다. 사실 이 와중에도 석호에 재현님 오신다는 소식 듣고 친구한테 에스티에스브이 달력에 사인 좀 받아다 달라 했었어요. 와, 진짜 정겨운 이름들이 많이 나오네요. 그러던 와중 제게 두 번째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강남에서 하는 재현님의 토크 콘서트. 제 재수학원이 강남에 있었기 때문에 이건 기회라는 생각이 들어 학원을 빼먹고 말 점점점점 갔습니다. 뭐라도 꼭 드리고 싶다는 마음에 우우 재현님의 주요 캐릭터들이 들어있는 머그컵을 만들어 갔어요. 그렇게 저는 맨 앞자리에서 재현님의 토크콘을 들으면서 또 성공한 덕후가 되었습니다. 끝나고 마지막에 팬분들 퇴장할 때 한 명씩 인사해 주셨거든요. 깨질 수도 있다고 당부를 드리고 머그컵 드리고 도망왔습니다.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도 나질 않아요. 그냥 재현님의 실물을 영접했다는 사실이 너무 기뻐서 머리가 어질어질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이번에는 꼭 대학 잘 가서 재현님한테 자랑해야지 라는 굳은 결심을 하고 공부에 정진했습니다. 유혹이 생길 때마다 재현님한테 큰 소리 쳤던 메일을 또 읽고 또 읽으면서 버텼어요. 이렇게 메일을 써놓고 아무것도 못하면 너무 쪽팔릴 것 같다. 사실 지금 보면 별거 아닌데 크크. 뭐라도 있어야 마음을 다잡을 것 같아서 제 나름대로 공부를 하게 만드는 원동력으로 삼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소위 말하는 스카이에 당당하게 정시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최고십니다. 사실 대학에 입학한 뒤로는 정신이 없어서 재현님 행사에 찾아가진 못했었어요. 그래도 나름 영화 애니는 다 챙겨보면서 덕질은 쉬지 않았습니다. <laughs> 이 학년이 되고 나서 당시 주토피아가 한창 인기를 달리고 있었는데요. 학교 앞 영화관에서 공강 때마다 주토피아를 보고 왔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
아니, 재현님 덕분에 내가 이렇게 잘 됐는데 말씀은 언제 한번 드려야 하는 거 아니냐?
라는 생각은 있었어요. 재현님이 기억을 하실진 모르겠지만 제 나름의 약속이었으니 마음 한구석에 책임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다시 재현님을 만날 계기가 생겼습니다. 주토피아 지브이 시사회를 하신다는 소식에 재현님 초상화 그려서 바로 달려갔어요. 어, 정말 순식간에 매진이 됐었던 지브이를 또 성공적으로 예매를 하셨었나 봐요. 그날 재현님의 그래? 그럼 결혼하자! 를 내 앞에서 들었다니 <laughs> 정말 좋은 인생이었네요. 너무 과거형이 하신 거 아닌가요? <laughs> 인생이 없어진 것처럼 <laughs> 그렇게 선물도 전달드리고 연대 갔다고 자랑도 했는데 사실 너무 팬분들도 많고 정신없어서 정말 짧은 인사만 했습니다. 그래도 드디어 고등학교 때부터 지켜왔던 오랜 염원을 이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브이 갔다 온 바로 직후에 남자친구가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일코, 일반인 코스프레를 했었지만 넘쳐나는 덕력을 숨기진 못했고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남친한테도 재현님을 영업하자
라는 마인드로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이 정도면 저 영업왕이네요. <laughs> 이후에는 남친이랑 하이큐 시사회도 다녀왔고, 우와, 이천이십이 년이 된 지금도 여전히 재현님이 출연하신 애니메이션을 자꾸 먹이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는 중입니다. 십 년이 넘는 대장정을 정리해보니 재현님을 좋아했던 역사가 이렇게 깊었나 싶네요. 저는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회사원이 되었어요. 우우. 꿈 많던 십 대 소녀는 어느새 훌쩍 커서 삼십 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렇게 과거형이셨군요. <laughs> 나이를 먹으면서 예전만한 체력은 없지만 그래도 마음속으로 항상 응원 중이에요. 제 십 대의 끝자락부터 이십 대의 끝자락까지, 그리고 삼십 대의 앞날도 재현님과 함께 있어서 행복했고 또 앞으로도 그럴 예정입니다. 생일 정말 축하드려요. 태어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와. 정말 이 십 년의 이 덕 라이프, 저를 사랑해 주신 그 시간들이 정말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싹 스쳐 지나가듯 저 제 머릿속에도 기억이 그렇게 되살아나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어, 우리 땡땡님, 공공님 혹은 이응이응님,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지금 회사 생활 너무너무 또 힘든 일 많으시겠지만 저와 함께 그리고 제 작품과 함께 하시면서 또 이겨낼 수 있는 에너지 얻으시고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삼십 대 앞날 말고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까지 계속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죄송한데 한 번만 더 끌고 갈게요.
아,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화면이 많이 끊기시나 봐요. 그래서 딱 한 번만 더 끊고 다시 곧 이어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죄송합니다.